실망스러운 경기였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에프씨 모바일 에프씨 모바일 가지고 와봤습니다. 오늘 월드클래스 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로피 오천 넘어갔습니다. 오천오백. 조태구알 그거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양동석입니다. 해설의 차범근 차두리 위원입니다. 좋은 두 팀 간의 경기잖아요.
음.
정말 멋진 경기가 펼쳐질 것 같습니다.
화장실 갔다 올게요.
킥오프 전 경기장 분위기가 매우 뜨거웠는데 경기까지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킥오프 휘슬이 울렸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이건 파울이죠. 프리킥.
왔어요? 아직 영 대 영이구나. 뭐야?
엘링 홀란드. 자, 일 대일 찬스입니다.
위험합니다.
들어갑니다. 선제골 성공.
벨링엄 새로 얻었고요.
환상적인 시작입니다.
아, 피나네. 네, 벨링엄 새로 얻어졌습니다.
키퍼가 방향을 잃었습니다. 좋지 못한 위치 선정이었어요. 안타까운 장면이네요.
저 당근 캐럿티비 나가게 됐습니다. 대결이
경기 재개됩니다.
티스면 얘는 한국인이기 때문에
올 클리어냈습니다.
아깝다. 자, 홀란드로 크로스 지리게 보는
엘링 홀란드.
이재성에게
슈팅 가능한가요?
선방입니다. 아직 볼 나가지 않았어요.
뭐 이겼는가 봐.
시드니 고보,
커트 당하고 맙니다. 벨링엄.
홀란, 좋은 수비였습니다. 스로인.
벨링엄. 정확한 예측이었죠. 커트해냅니다.
하!
공 나갔죠. 스로인입니다.
바보.
손흥민, 우고 산체스
일 대일 찬스예요.
여기가 승부처입니다.
야, 씨.
들어갑니다.
근데 이거 언제적 거야?
동점골. 눈을 뗄 수 없는 경기입니다.
안 좋은데?
볼이 크로스바를 스치고 들어갑니다. 저건 골키퍼도 막을 수 없었어요.
네, 이거는 페널티킥 그런 구간이라 막았었는데 못 막았어. 이건 얘가 잘못한 거야. 키퍼가 잘못한 거야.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경기 재개됩니다.
이 새끼 봐라. 아니,
티에리 코레이아
헤수스 나바스
위험 지역에서 볼을 끊어냅니다.
큰 차이로 벗어납니다.
공격을 제대로 하기 전에 볼을 빼앗기고 맙니다. 벨링엄 클리어하면서 위험에서 벗어납니다.
뭐해?
손흥민,
홀란,
이건 좋은 찬스죠.
아!
완전히 잘못 맞은 슈팅이죠.
아! 내 포지션 왜 써?
티에리 코레이아.
휘슬이 울리면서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일대 와, 씨.
경기 재개됩니다. 후반전은 조금 더 흥미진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 이건 위험한 플레이입니다. 파울. 프리킥으로 이어갑니다.
케렘 악투르코루, 산체스.
아.
손흥민, 골키퍼 일 대일 찬스. 슈퍼 환상적인 선방이 나옵니다.
우와!
결국 노골입니다. 뭔가 더 보여줬어야 하는데 아쉽네요. 들어가나요?
야.
골키퍼 침착하게 막습니다.
저 거리인데도 끝까지 보고 냉철하게 판단하네요.
아, 뭐해, 카프야!
패스가 살짝 지나갑니다.
아니, 진짜 빡치네. 아까 전에도 십에서 패배했거든요?
경기 종료까지 삼십 분 남아있습니다.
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전방으로 나아갑니다.
어차피 못 넣을 거니까.
주드 벨링엄.
이번 공격이 아주 중요합니다.
공 살아있죠?
절호의 기회를 날려서 스스로 자책하는 모습입니다.
아, 왜, 왜, 코너킥이 아니야!
헤수스 나바스.
티에리 코레이아,
결정적인 인터셉트로 위기 상황 끝냅니다.
아니.
고부. 경기 종료까지 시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심판 파울을 선언합니다. 공 끊어냅니다.
야!
미국 스로인.
<coughs>
루드 굴리트.
어. 야.
주드 벨링엄에게
야!
볼이 흘러갑니다. 강했는데 정확하지 않았어요.
야, 뭐냐?
압박의 강도를 높여 볼을 되찾았습니다.
카푸야?
좋은 인터셉트입니다.
어, 패스미스.
엘링 홀란드,
아우, 진짜.
페드리. 경기 막판 승리하기 위한 공격에 나섭니다.
아니, 파울, 어!
잘 대처했어요.
이게 노파울이라고? 심판 미친 거 아니야?
산체스.
일 대일 찬스 여기서 만들어내야 합니다. 이 찬스 마무리 지을 수 있을까요?
잠깐만요.
주심 경기 종료합니다. 대단한 경기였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사진은 안녕.